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동력전달장치 7번 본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 만들기를 해서 standard millimeter.ipt 파일로 작성을 하고요. 자, 이번 본체 같은 경우에는 위에 몸체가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때 이게 이때까지하고 조금 다른 게, 이때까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렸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그려야 되는 게, 왼쪽에 있는 좌측면도를 보니까 여기가 엠보싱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여기가 엠보싱처럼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이고요. 요거 찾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평선을 쭉 그어보면 요 끝선하고 이렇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딘지를 찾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보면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그릴 때 여기 요 끝점에서부터 그냥 바로 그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가로 전체 길이는 여기가 69 정도 되는 것 같네요. 69, 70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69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외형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옆으로 가서 대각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끝까지 쭉 가는 이렇게 생긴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 작은 원통의 지름은 여기가 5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50이고, 그 다음에 큰 원통은 여기가 31.5, 중심까지가 31.5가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1.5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가로 길이를 재보면 여기가 12고 여기가 한 61 정도 되네요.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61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61이 아니고 61 맞는데, 79. 아, 여기 69가 아니고 79네요. 네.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오일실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옆으로 가다가 위로 올라가서 베어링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여기 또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랑 여기는 베어링 6005가 붙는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베어링 6005니까 규격집을 찾아보면, 자, 여기서 6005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여기가 25에 47에 12에 0.6입니다. 그죠? 25에 47에, 그래서 시험지에다가 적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안지름이 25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베어링 안지름 구하는 공식은, 네, 베어링 끝번호에서, 25가 아니고 참 여기는 47이죠. 그죠? 바깥지름 47이고요. 네, 여기도 47이 돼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일실을 구할 때, 자, 여기는 오일실이 들어가는데, 자, 오일실은 축지름에 따라 달라지고, 그래서 축지름이 이제 25죠. 베어링 안지름에 해당하는. 그래서 여기다가 또 오일이라고 검색을 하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축지름 25짜리에 해당하는 게 38에 5짜리가 있고 40에 8짜리가 있는데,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38에 5짜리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38에 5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찾아야 되는 게 나중에 축 그릴 때를 대비를 해서, 네, 지름 25에 해당하는 여기 D2 값, 네, 오일실 부착 관계에서 D2 값을 보니까 여기가 22.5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좀 적어 놓습니다. 시험지에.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여기는 38에 5짜리니까 지름이 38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5.2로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자로 다 재시면 되는데, 그 옆에가 여기가 26이고요. 여기가 26이고, 그 다음에 그 옆에가 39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39. 자, 그 다음에 제일 큰 지름이 55 정도 되나요? 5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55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로 길이는 여기가 16, 그 다음에 그 옆에가 35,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베어링만 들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여기가 12일 거고요. 여기는 12가 될 거고, 그 옆에가 3mm네요. 여기가 3mm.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바닥에 사각형을 하나를 대충 그려서, 자, 가로 길이는 80이고 세로 높이는 10이네요. 80에 10이고요. 자, 그 다음에 위치를 보니까 여기가 중심에서부터 바닥까지가 70이네요. 그래서 요 점을 찍고 바닥을 찍어서 여기가 70이고, 그 다음에 요 선이랑 본체 여기 위에랑 요 사이 거리를 재보니까 3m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끝선이랑 요 끝선이랑 요거 거리가 3mm 정도 이렇게 떨어뜨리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리브를 그려줄 건데, 리브는 자, 여기서부터 대충 올라가서, 아, 아니네요. 끝에서 올라가네요. 그죠? 끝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려지는데, 여기 끝점이 보니까 여기 접선에서 올라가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목각기를 먼저 하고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만 그리고요. 네, 그리고 나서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회전을 해서 여기 이 부분만 네, 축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다시 스케치 공유를 해서 자, 돌출을 하는데, 여기 바닥은 돌출의 두께가 좌측면도를 보니까 거리가 50 나오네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50이 나와서 요거 대칭으로 100mm만큼 돌출하면 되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니까 중심선이 두 개고 여기는 중심선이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목각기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목각기를 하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거리를 재보니까 여기가 12mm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못깎기를 하는데, 자, 여기, 여기, 여기 네 군데에는 12mm만큼 못깎기를 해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새 스케치를 해서, 자, 여기 형상 투영으로 여기를 찍고, 자, 여기다가는 원을 하나 그려줄 거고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슬롯의 위치는 12고 6이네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슬롯은, 자, 여기가 12니까 10이고 여기 수평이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는 요 점을 여기다가 찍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로 길이가 6mm입니다. 6mm고요. 그 다음에 세로 높이는 여기 가로 전체 끝에서 끝까지 거리가 여기가 22mm고요. 네, 그래서 요 끝에서 요 반대편 끝 여기까지가 22mm고, 그 다음에 안에다가 하나를 더 그려주는데 같은 중심점으로 잡아서 하나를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밑에 있는 구멍을 보니까 여기가 9mm가 나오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9mm로 주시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로 길이를 재보니까 여기가 16mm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는 지름이 16mm 짜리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자, 돌출을 하는데 돌출 높이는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3mm만큼 돌출이 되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돌출이에서 스케치를 공유를 해서 다시 돌출을 하는데 여기 안쪽만 차집합으로 전체로 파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구멍이 뚫혀져 있는데 여기 구멍 사이즈가 9mm네요. 그래서 여기 구멍 요 평면에, 자, 이거 스케치를 좀 끄겠습니다. 자, 구멍은 요 평면에 스케치가 또 켜져 있는데, 네. 스케치가 켜져 있으면 구멍이 바로 인식을 못해서, 자, 요 평면에 요 원이랑 중심을 맞추고 이번에는 파이 9짜리로 전체 관통으로 또 뚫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 돌출과 이 돌출, 그 다음에 구멍을 선택을 해서, 네, 미러. 그래서 미러 평면은 XY 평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죠? 자, 다시 스케치 1을 가시성을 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중심선에서 여기 나사 구멍의 중심선까지 거리를 재줍니다. 여기까지 거리를 재면 여기가 28 정도가 나오네요. 네, 그래서 요 면에다가 새 스케치를 하는데 여기다가 원을 하나를 그려주고요. 그래서 이 원은 수직 구속으로 이 점이랑 이 중심점이랑 이 수직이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요 중심점까지 요 거리가 28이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중심선에서 여기 튀어나온 여기까지 거리, 여기가 반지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재보니까 7mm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반지름 7mm로 하셔도 되고요. 치수 유형에서 반지름을 해서 7mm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름 14mm로 넣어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는 깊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넣을 겁니다. 그래서 거리를 재보니까 여기가 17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돌출을 하는데, 자, 이 원을 잡아서 여기는 반대편으로 17mm만큼 넣어 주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넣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나사 구멍이 들어가는데, 자, 나사 구멍은 호칭은 바깥에서 바깥쪽까지. 그래서 여기 재보니까 여기가 4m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굵은 선까지 거리를 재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거기까지 재보니까 여기가 12mm 정도 나오네요. 자, 그래서 여기 구멍, 자, 그래서 요 평면에 요 원하고 중심을 맞추는데 M4짜리니까 ISO metric profile에 M4짜리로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값으로 해서 여기는 10이고, 그 다음에 드릴 깊이는 여기서 한 2mm 정도 더해가지고 14mm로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돌출과 구멍 두 개를 같이 선택을 해서 원형 패턴으로 여기다가 6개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립를 그려야 되는데, 자, 립는 여기 일단은 목각기를 먼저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목각기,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3mm 목각기를 먼저 해주고요. 여기 보니까 네. 그래서 목각기를 하는데, 자, 여기 3mm 목각기로 여기 이런 식으로 목각기를 먼저 해주고요. 여기 했는데 이렇게 안 들어가지시면 여기 밖에 거 이거 풀어주시고요. 안에 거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해주시면 목각기가 제대로 들어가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스케치 1을 편집하면 안 되고 이건 새로 그리셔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가시성을 끄겠습니다. 끄고, 자, 그 다음에 그 원점의 여기 XY 평면에다가 세로 스케치를 해서, 자, 여기서 F7을 눌러주게 되면 단면으로 보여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형상 투영으로, 그냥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하겠습니다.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해서, 그래서 선으로 여기 접선 찍고 노란 점 찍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끝까지 내려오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수직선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접선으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도는 따로 뭐 구할 수가 없어 가지고 임의로 그냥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한 40도 정도 이렇게 하면 될까요? 그리고 여기 있는 구멍이 이렇게 안 파여지도록, 네, 요런 식으로 좀 내려주면 되겠죠, 그죠? 네, 이게 안 막히도록, 자, 이렇게 하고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돌출, 여기는 대칭으로 해서 요거 할 때 요거 밑에 있는 요거만 잡으시면 안 되고 여기 위에 올라간 요거까지 같이 잡으셔야 돼요. 요거까지. 네, 완전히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대칭으로, 여기 두께는 리브 두께가 6mm인가요? 자, 요거 재시면 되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서 요거의 두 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6mm 두께로, 네, 이렇게 돌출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거리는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서 거기까지 거리를 재보니까 여기가 28mm 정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평면으로 요 면에서 안쪽으로 여기 면 찍자마자 바로 드래그 하셔가지고 마이너스 28mm를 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또 새 스케치를 하는데, 자, 이것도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하시고 F7을 눌러서, 자, 여기는 대각선이 여기서 노란 점에서 요렇게 그려질 거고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질 건데 초록색 점 뜰 때 찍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 접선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같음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리는 여기다가 선을 대충 그어보면 알 수 있죠, 그죠? 이렇게 그어보니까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가 10mm 정도 떨어져 있네요. 그래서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한 10mm 떨어져 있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돌출을 하는데, 자, 여기랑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반대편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반대편으로 해서 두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께. 그래서 여기 거리를 재보니까 여기는 8mm가 나오네요. 그래서 8mm만큼 돌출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작업 평면은 가시성을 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 스케치 1에 있는 스케치를 가시성을 켜서 회전으로 여기 안에 것만 잡고, 네, 축 선택을 해서 잘라내기로 파내시게 되면 이렇게 안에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모델링은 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못깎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모따기부터 먼저 해보면 여기 모따기, 여기 올실이 들어가고 올실 여기 B 값이 여기서까지가 5mm였어요. 그래서 여기 모따기를 하는데 거리 및 각도로 해서 요 굴곡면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바깥쪽 모서리를 찍고 나서 0.5에 30도 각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못깎기를 하는데 여기 올실 못깎기는 0.5 이상, 그래서 0.5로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 이쪽 단에 베어링이 장착되는데 여기는 0.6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0.6으로 하셔도 되고 0.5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0.6, 최대값이 0.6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반지름 3mm로 못깎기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도 3mm가 들어가고 여기도 3mm가 들어가겠죠. 그죠? 요렇게. 자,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여기가 3mm, 3mm, 그 다음에 여기가 0.6, 최대값이 0.6이 되도록, 그 다음에 3mm고 여기는 0.5mm가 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도 0.5 이상이기 때문에 0.6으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브 못깎기를 해보면, 자, 리브는 여기 두께가 8mm라서 여기는 4mm짜리가 요렇게 두 군데, 요렇게 두 군데, 총 네 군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6mm이기 때문에 또 3mm 못깎기가 같은 치수가 있다 하더라도 네, 이렇게 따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편집하기가 좀 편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3mm 목각기를 돌아가면서 쭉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3mm 목각기를 하는 부분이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3mm 목각기로 여기 동그라미 여기 있죠. 네, 여기만 해줍니다. 일단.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목각기를 한 번 더 하는데 여기 이렇게 찍어주면 목각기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제대로 안 들어가지네요. 아, 여기가 공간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공간부터 먼저 조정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아까 우리 립 만들 때 요거죠, 그죠? 네, 여기 목각기가 들어갈 공간이 없어 가지고 여기는 한 45 정도로 해주고요. 네. 자, 그래서 다시 목각기를 하는데, 자, 여기랑 여기 이제 들어가지죠, 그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목각기가 되어 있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본체 모델링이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동력전달장치 7번에 있는 본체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